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다뤄봅니다. 소액으로 투자하면 안정적일까? 대액으로 하면 수익은 더 커질까? 같은 전략을 적용했을 때 실제 계좌에서 벌어지는 결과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동일 전략 설정, 소액 계좌 실행, 대액 계좌 실행, 결과 비교 느낀 점. 사용할 전략은 단순합니다. 지수 변동성을 기준으로 단타 매매, 손절은 항상 일 틱, 수익 목표 이 틱, 소액과 대액 계좌 모두 동일한 전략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소액 계좌입니다. 진입할 때 부담이 적어 심리적으로 안정적입니다. 손실이 나도 계좌에 큰 영향이 없죠. 하지만 수익도 제한적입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으로 매매했더니 하루 수익 이천 원, 손실 일천 원 정도로 계좌 변동폭이 작습니다. 이제 대액 계좌입니다. 같은 전략, 동일한 진입 타이밍인데 계좌 규모가 크면 결과는 극명히 달라집니다. 순식간에 수익이 크게 늘기도 하지만 손실도 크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일천만 원으로 매매하면 하루에 수익 이십만 원, 손실 십만 원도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은 전략이라도 계좌 규모가 다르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소액은 심리 부담 적지만 수익 제한적, 대액은 수익은 크지만 손실 시 심리적 충격이 큽니다. 결국 해외 선물은 전략뿐만 아니라 멘탈과 자금 관리가 승패를 좌우합니다. 여러분은 소액과 대액, 어떤 전략으로 접근하시겠습니까?